벗들이여, 불선과 불선의 근원, 선과 선의 근원을 이해할 때 그는 똑바른 견해를 갖는 법을 완전히 확신하는 진정한 법에 도달한 자라고 부릅니다. 그렇다면 불선은 무엇인가요? 불선의 근원은 어떠한 것인가요? 선은 무엇인가요? 선의 근원은 어떠한 것인가요? 살생은 불선입니다. 주어지지 않은 것을 취하는 투도는 불선입니다. 성적 비행인 사음은 불선입니다. 거짓된 말, 즉 망언은 불선입니다. 분열을 초래하는 기어는 불선입니다. 가혹한 말, 즉 악구는 불선입니다. 한가한 잡담의 양설은 불선입니다. 탐욕은 불선입니다. 아기와 같은 진애는 불선입니다. 그릇된 견해 사견은 불선입니다. 이러한 것들이 불선으로 불립니다. 그렇다면 불선의 근원은 어떠한 것인가요? 탐욕이 불선의 근원입니다. 증오가 불선의 근원입니다. 망상이 불선의 근원입니다. 이러한 것들이 불선의 근원으로 불립니다. 그렇다면 선이란 무엇인가요? 살생을 하지 않는 불살생이 선입니다. 남의 것을 취하지 않는 불투도가 선입니다. 성적 비행을 하지 않는 불사음이 선입니다. 거짓된 말을 하지 않는 불망어가 선입니다. 분열을 초래하지 않는 불기어가 선입니다. 가혹한 말을 하지 않는 불악구가 선입니다. 한가한 잡담을 하지 않는 불양설이 선입니다. 탐욕을 부리지 않는 불탐욕이 선입니다. 자애를 보이는 것이 선입니다. 정견이 선입니다. 이러한 것들이 선으로 불립니다. 그렇다면 선의 근원은 어떠한 것인가요? 탐욕을 부리지 않는 것이 선의 근원입니다. 증오하지 않는 것이 선의 근원입니다. 망상을 하지 않는 것이 선의 근원입니다. 이러한 것들이 선의 근원이라 불립니다.